아, 됐다.
어, 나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세븐틴 보컬팀입니다.
보컬팀.
아하.
아하.
스파 브이앱 켰다고 부담 가지실 거 하나도 없어요.
네, 먹으면서
캐럿분들은 이렇게 짜여진 거 좋아하지 않아요.
갑자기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?
그렇죠.
아, 저 이거 흥분 잘해요 요즘. 뭐 게임들 중에서 슬로건 가족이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내가 좀 말해버렸네. 아무튼 여기에 저의 손에는 제 카드가 두 장이 있습니다.
오.
네.
자, 지금 마법카드 소환하는
빰빰
네.
타임인가요?
빰빰.
지금 마법카드 오픈! 거대화! 거대화!
이 스파 브이앱을 하니까 뭔가 되게 들뜨네.
아, 들떠요.
어, 들뜨네. 왠지 모르겠어.
좀 더 떠요, 그럼. 들, 왜 들떠 있어요?
아, 네, 내가 좀 들떠서 좀 더 떠야겠네.
네.
들떴네.
네.
아,
좀 더 떴으면
더
더
좋겠어요.
떠요.
떠야겠다.
네.
예.
들뜨지 말고 좀 덜.
네.
이따가 공연 때는 제가 더 뜨겠습니다.
그러니까
그지.
아하.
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틀 정도 하시는, 하루에 한다거나 이틀 하는데 저희 세븐틴은 또 세븐이니까 세븐틴이니까 세, 세, 세 번 하잖아요.
보통 할 수 없는 일이다. 어. 어. 그럼 칠을 해야지 왜?
아.
아.
끝까지
와.
예, 약간 세 번 팀이네,
세,
아,
세 번
세븐, 세 번.
아, 세 번 팀.
팀.
팬미팅 세 번 팀.
어때요? 솔직히, 솔직히 어제 힙합팀, 힙합팀 스파 브이앱보다 재밌죠?
어.
아,
맞아, 그런
왜 이렇게, 그래, 그게 왜냐?
어제 힙합팀 되게 말 안 했다 했거든.
이게 너무 갇혀있어서 그래.
아.
이런 거 주잖아요.
이런 경우
아, 자유롭게 하란 말이야. 내일 어, 보는 이
심지어
네.
포포팀 어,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귀여워. 아, 근데 후드티가 너무 예쁘대요.
아, 그래요?
아, 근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예뻐.
나, 나 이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.
음, 약간 연보라 맞죠?
아, 얘 또 이쁘고 피
음, 아니야.
약간 연 연보라색.
연보라는 아니고.
어, 나 어떡해?
색 색맹이세요?
<laughs> 약간 어, 느끼는 그 정도가 다를 수
사람마다 느끼는 그 정도는 달라요. 네.
오케이.
있으니까. 네.
근데 웬만하면 하늘색이라고 보지 않을까요?
어, 하늘색도
아니요, 하늘색은
로즈쿼츠
아닌데?
아닌데.
세레니티죠. 로즈쿼츠
아,
그러니까 로즈컬 세
세레니티.
이거에 대해 우리 토론을 해봅시다.
아니야 아니야
아, 이거 하늘색은
그래.
어.
아니야.
아니야 아니 우리 로지컬 세레니티 맞춰서 만든
어, 맞춰서 만든
어, 그러니까.
색이에요.
근데 막 하늘하늘 하진 않아.
거니까. 아, 이게 하늘하늘하지 않지.
아, 하늘하늘하진 않지.
그러니까 스, 스카이 블루는 아니야.
근데 보라색은 아니잖아요.
약간 남보라, 남보라 어때?
연보라, 난 연보라.
남보라.
남보라, 남보라.
남보라?
<laughs> 아, 남보라 아닐 것 같은데.
남보라. 나무 색깔이 있는 거죠, 그건.
그죠?
그러면
약간 남색에서 더 어두, 아, 더, 더 약한 보라.
그럼 그럼 보늘색.
보늘색?
오늘
오케이,
보늘색 좋다.
어, 보늘색.
보늘색으로 하죠.
어.
우리가 또 색을
나는 보라색이 앞쪽에 있으면
이제부터
정하네.
아니, 아니, 늘보색.
이상해.
늘 보색.
아니, 하보, 하라색. 뭔 말이야?
하라케케.
그러니까 진짜 툴이 없어요.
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<laughs> 그거 바보 아니야?
오늘 승관이랑 또 토론을 했거,
스텝 어.
아, 어, 무슨 토론에서 또?
했거든요. 야채랑 채소의 차이.
아, 맞아요. 여러분, 야채와 채소의 차이를 아십니까?
야채와 채소의
저 바,
네.
차이요?
저 오늘 검색했어요.
네, 오늘 둘이 토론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.
네. 그래서 승, 승관
야채는 야생에서 자란 식물을 뜻하는 거예요.
그쵸, 사람의 손에 닿지 않고.
네. 그 다음에 채소는 그런 걸 이제 사람의 손으로 거쳐서 농작물
네, 뭐
저희가 평소에 먹는, 네.
같은 거.
농작물, 그쵸.
네. 보컬팀 애교.
<laughs> 아,
오이
아, 웃겨 한번 해줘요.
아, 아 이게 혼자 안 했으니까 혼자 보여줘요.
시작!
시작!
시작! 시작!
나쁜 놈들.
아, 해줘요.
빨리
시작! 아, 빨리 하란 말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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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줘요.
아, 저희가 좀 아, 말을 말을 안 들으니까 한 대만 때릴게요.
아, 계속 똑바로 하라고 좀 할 때. 어, 네. 어, 어, 우지 형이 이제 요즘 좀 말을 들어요.
아, 맞아.
역시 매력 있어.
이게 야 사실 보컬팀에서만 나올 수 있는 이 매력인 것 같아요.
네.
어, 퍼포팀이나 힙합팀은 사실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 하거든요.
네.
<laughs> 이게 보컬팀, 아 왜냐면 다들 각자 매력이 달라.
아, 그렇죠, 그렇죠.
돼지고기 막 그 있잖아요.
어.
그 뭐라 하지? <coughs> 앞에 붙는 거 국.
네?
어?
아? 국산?
어, 국산.
어.
그리고 또 하나 더 있잖아. 세 글자.
수입산?
수입산?
아, 수입산 말고 한, 한, 국, 어, 국내산.
국내산? 아 이것도 차이가
국내산.
어, 이것도 차이가 있어.
있어. 국산이랑 국내산 달라.
어, 어, 어.
야 찾아봐봐.
네, 여러분 브이라이브는 또 뭡니까?
여러분 국산과 국내산의 어.
네이버죠. 네이버에 검색하세요.
이번 캐럿랜드가 마지막은 아니니까 이제 다음에도 어, 앞으로 계속 있을 거니까 못 오셨다고 너무 속상하지 마시고 이제 어, 다음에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절대 아니죠.
네, 못 오신 분들.
맞아요.
네네. 갑자기 우울해지네요. <laughs> 아, 왜 나 때문에 우울해진 것 같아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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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너 때문에 아니야.
지금 이제 어 지금 들뜬 것보다 더 밑으로 내려갔어.
네.
안, 안 떴어.
어 안 떴어 지금.
안 떴어. 마지막이란 얘기 꺼내는 것부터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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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아 미안, 죄송 죄송.
아 그러지 마. 아 괜찮아. 에이, 에이 왜 그래? 아, 아 왜 그래?
아 그래, 아, 아, 왜 그래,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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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수님 왜 그래? 아 진짜.
우지 형이 어, 평소처럼 우리 분위기를 어 돋아주네.
아 진짜 왜 그래? 아 동현이 때문 아닌 거 알잖아.
아, 알아.
아, 아 괜찮아.
아, 오케이
그렇게 보고 싶어요?
한 번 딱 해줘요.
오케이. 그냥 한번 딱 하고 넘어가.
아 진짜 보고 싶어.
진짜 보고 싶다 이거 하니까.
아 진짜 보고 싶어.
평상시에는 왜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거야?
나 미치겠어. 나 지금 거의 막 손 떨려 요즘 막 형 못 봐서.
음. 오케이.
병원에 병원에 가세요.
<laughs>
손 떨리면 이거 심각한 거예요.
네, 한 번만 한 번만.
하나 둘 셋.
핫.
아, 어, 애교 되게 매력있다.
아 알겠어요. 하, 하, 오케이.
아,
나도 저렇게 해야지.
So.
아.
아,
여러분 여러분 조슈지의 유래를 아십니까?
아 이거
조슈아 삐져서 안 돼요. 첫 곡이 웃음꽃이기 때문에. 네? 아 죄송합니다.
말도 안 되는 모순을 좀 두지 마세요.
아, 그러니까 알겠어 알겠어.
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첫 곡이 그거 아 그 맞아 글쎄랑.
네, 네 글쎄? 어 글쎄.
첫 곡이 그 국산인가 그 국내산인가.
에이.
네, 지금까지 세븐틴 보컬팀이었고요.
네.
나중에 또 만나요.
<laughs> 나중에 또
또
우리
만나요.
만나요.
우리 우리 해보자. 세븐 나중에 또
나중에 또
나중에 또 만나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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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
안녕. 또 만나요.
나중에 또 만나요.
만나요.